안녕하십니까? 하루건강 실험실입니다. 저는 생활 속 건강 습관을 직접 실험하고 그 결과를 과학적으로 정리하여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아침밥을 챙겨 먹느냐 또는 아침을 굶느냐, 이 단순한 선택이 당뇨병 위험을 두 배나 올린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믿기 힘드시죠? 오늘은 단순한 식습관이 체중과 혈당 그리고 집중력까지, 심지어 수면까지 바꾸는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침밥은 꼭 먹어야 건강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아침을 거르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주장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아침을 챙겨 먹는 습관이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우리가 믿어왔던 상식이 뒤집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직접 칠 일간 간헐적 단식을 실험해 보았습니다. 체중과 혈당 그리고 집중력, 수면과 기분까지 꼼꼼하게 기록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힘들 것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오히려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침밥을 챙겨 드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저처럼 실험을 해보고 싶으십니까? 댓글로 아침을 꼭 먹는다 또는 안 먹는다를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알고 계신 간헐적 단식에 대하여 오해와 진실 베스트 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을 굶으면 뇌가 멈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공복 상태에서 간이 지방을 분해하여 케톤체를 만들고 뇌는 이를 새로운 연료로 활용하여 오히려 집중력이 선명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단식을 하면 근육이 먼저 빠진다는 것입니다. 짧은 단식에서는 성장 호르몬이 증가하여 근육을 보호합니다. 지방이 먼저 사용되므로 체지방 감소 효과가 뚜렷합니다. 세 번째 오해는 굶으면 반드시 요요가 온다는 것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여 폭식 욕구를 줄여줍니다. 장기적으로는 균형 있는 체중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세 가지 중 어떤 것을 믿고 계셨습니까? 댓글에 일 번, 이 번 또는 삼 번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간헐적 단식이란 무엇일까요? 간헐적 단식은 먹는 시간과 공복 시간을 구분하는 식사법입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십육 대 팔 방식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열여섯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고 여덟 시간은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열한 시에 첫 끼를 먹고 저녁 일곱 시까지 식사를 끝내는 구조입니다. 초보자에게 적합한 방식은 십이 대 십이입니다. 열두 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열두 시간은 식사를 하는 것으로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식사가 가능합니다. 중간 단계는 십사 대 십 방식입니다.
열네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고 열 시간은 식사를 하는 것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식사하는 패턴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오 대 이 방법이 있습니다. 일주일 중 이틀은 칼로리를 줄이고 나머지 오 일은 평소대로 먹는 방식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새로운 유행이 아닙니다. 히포크라테스는 굶는 것이 최고의 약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은 중요한 토론을 앞두고 일부러 단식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동의보감에서도 과식은 병을 만들고 단식은 병을 고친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조상들은 계절이 바뀔 때 며칠간 절식하여 몸속 노폐물을 씻어냈습니다. 종교 전통에서도 단식은 공통된 수행이었습니다. 라마단과 사순절, 욤키푸르와 장자불화 등에서도 단식을 실천하였습니다. 현대 과학도 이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단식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을 강화하며 몸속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저는 이번 실험에서 십육 대 팔 방식을 선택하였습니다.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만 식사하고 그 외 시간에는 물과 아메리카노 그리고 무가당 차만 마셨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며 체중과 혈당, 집중력과 수면 그리고 기분 상태를 집중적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체중은 매일 같은 시각에 측정하였고 혈당은 공복 혈당계를 사용하였습니다. 집중력은 문제 풀이와 업무 효율로 확인하였습니다. 수면은 스마트워치로 기록하였습니다. 기분은 하루 세 차례 일기로 남겼습니다. 일 일차는 공복은 예상대로 매우 힘들었습니다. 아침에 동료들이 커피와 빵을 나눠 먹는 모습이 유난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회의 중 머리가 멍해져 질문에 바로 대답하지 못했고 순간 얼굴이 붉어지기도 했습니다. 집에 돌아오자 가족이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 냄새만 맡아도 괴로웠습니다. 이 일차는 점심은 평소보다 훨씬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체중은 영 점 오 킬로그램 줄었으나 오후에는 졸음이 쏟아져 결국 짧게 잠들었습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자 짜증이 늘었고 가족에게 괜히 날카롭게 대답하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삼 일차부터는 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혈당의 안정세를 보이며 머리가 또렷해졌습니다. 오전에는 배고픔이 심했지만 글을 쓰기 시작하니 오히려 집중이 잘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굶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고정관념이 무너졌습니다. 사 일차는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회의 중에는 제가 먼저 의견을 내며 분위기를 이끌었고 동료들이 오늘 활기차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체중은 일 점 삼 킬로그램 줄었고 거울 속 얼굴선이 조금 뚜렷해진 느낌이었습니다. 오 일차는 수면의 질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개운함이 느껴졌고 낮에도 피로감이 줄었습니다. 체중은 추가로 영 점 사 킬로그램이 줄었습니다. 피부가 좋아졌다는 말까지 들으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육 일차는 공복감은 여전했지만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점심 전 배가 크게 꼬르륵거려 당황했지만 막상 업무에 몰입하자 잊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가벼운 조깅까지 가능했습니다. 공복에는 운동이 힘들다는 생각과 달리 의외로 몸이 가볍게 움직였습니다. 마지막 칠 일차에는 체중이 총 이 점 삼 킬로그램이 줄어 있었고 혈당은 구십팔에서 구십일로 내려갔습니다. 머리가 맑아져 업무 집중력이 확실히 향상되었고 수면 시간도 길어졌습니다. 다만 아침 공복에 허기를 참는 것은 실험이 끝날 때까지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몸과 마음이 한층 더 정돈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간헐적 단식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간헐적 단식의 장점은 체중과 혈당이 개선되고 집중력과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식사 시간이 단순해져 생활이 편리해지고 식비 절약 효과도 있습니다. 직장인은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고 업무 집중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학생은 오전 수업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주부는 가족의 식사 시간을 맞추기 좋습니다. 중장년층에게는 혈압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단점은 초반 적응이 어렵고 피로와 예민함이 커진다는 점입니다. 회식이나 모임 일정을 맞추기 어렵고 폭식의 위험이 있습니다. 생활 리듬이 깨지면 다시 적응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청소년과 임산부 그리고 만성질환자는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간헐적 단식은 뇌와 호르몬에도 영향을 줍니다. 공복이 길어지면 간의 글리코겐이 소모되고 지방이 연소되며 케톤체가 생성됩니다. 케톤체는 뇌의 연료가 되어 집중력을 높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근육을 보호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시킵니다. 인슐린 민감도는 개선되고 식욕 호르몬 균형이 맞춰집니다. 즉, 단식은 단순한 굶주림이 아니라 몸의 시스템이 새롭게 바뀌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물이나 커피는 마셔도 됩니까? 무가당 음료는 가능합니다. 다만 카페인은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근손실이 발생합니까? 짧은 단식에서는 위험이 크지 않습니다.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안전합니다. 여성도 할 수 있습니까? 가능합니다. 그러나 호르몬 주기에 따라 피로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운동은 언제 하는 것이 좋습니까? 보통 식사 직전이나 직후가 적절합니다. 공복 운동은 효과적일 수 있지만 저혈당 위험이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은 체중과 혈당 개선, 집중력과 수면 향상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만능의 법은 아니며 반드시 개인의 체질과 생활 환경에 맞게 조정해야 합니다. 간헐적 단식은 실천하기 어렵지만 조금의 팁만 있으면 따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계별 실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시도하는 분이라면 십이 대 십이 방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즉, 아침 여덟 시에 식사를 시작하여 저녁 여덟 시까지 마치는 방식입니다. 몸이 조금 적응하면 십사 대 십 방식으로 공복 시간을 늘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오전 아홉 시에 첫 식사를 시작하여 저녁 일곱 시에 마치는 방법을 권장합니다. 최종적으로 간헐적 단식에 익숙해졌을 때는 십육 대 팔 방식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오전 열한 시에 첫 끼를 먹고 저녁 일곱 시에 마지막 식사를 마치면 됩니다. 단계적으로 적용해야 몸에 무리가 없으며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식단 구성 꿀팁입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식사 시간과 공복 시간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허용된 시간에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단백질은 반드시 충분히 섭취해야 하며 이는 근손실을 예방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탄수화물은 정제된 흰쌀과 흰빵보다는 현미와 귀리 그리고 채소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 유리합니다. 또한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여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해야 합니다. 수분 섭취는 공복 시간을 버티는 핵심 요소입니다. 물과 허브차 그리고 아메리카노와 같은 무가당 음료를 충분히 마셔야 갈증과 공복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간헐적 단식 성공을 위한 노하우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시작할 때는 주말이나 일정이 여유로운 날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에는 피로감이 올 수 있으므로 업무나 학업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시기에 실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공복 시간에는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기분을 안정시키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체중이나 혈당뿐 아니라 감정과 수면 상태를 기록하면 변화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동기부여가 됩니다. 네 번째는 흔한 실패 요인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규칙을 자주 깨는 것입니다. 단 하루라도 오늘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규칙을 무너뜨리면 효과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또한 공복에 제로 음료와 카페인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이는 위에 부담을 주고 불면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허용된 시간에 폭식하는 것도 실패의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폭식을 반복하면 단식 효과는 거의 사라집니다. 마지막은 체질별 주의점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직장인은 점심과 저녁에 맞추어 단식 일정을 설계하는 것이 업무 효율에 유리합니다. 학생은 아침 수업을 고려하여 십사 대 십 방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주부는 가족 식사 시간을 고려하여 단식 패턴을 맞추면 실천하기에 수월합니다.
중장년층은 혈당과 혈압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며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거쳐야 합니다. 저체중이거나 체력이 약한 분은 단식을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성은 호르몬 주기에 따라 컨디션 변화가 클 수 있으므로 무리하지 않고 점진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와 같은 단계별 팁과 주의사항을 지키면 간헐적 단식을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건강한 습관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헐적 단식을 다루었습니다. 다음 주제는 훨씬 더 충격적입니다. 삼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밥 한 공기와 빵 한 조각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직접 실험하여 공개하겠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우리 몸에서 정말 건강의 시한폭탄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루건강 실험실이었습니다.